가평은 가평 53 명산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경기도에서 멋진 산이 가장 많은 지역 가운데 하나입니다. 산림청에서 선정한 100대 명산에 화악산, 유명산, 명지산, 운악산, 축령산의 5개 산이 들어있을 만큼 산악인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곳인데, 저는 이번에 그 가운데 경기도에서 가장 높은 산인 화악산을 찾았습니다. 화악산의 정상인 신선봉은 해발 1468m로 경기도 가평군과 강원도 화천군에 걸쳐 있는데, 휴전선이 가까운 만큼 일반인들의 접근을 통제하기 때문에 산악인들에게는 그 다음으로 높은 봉우리인 1446m의 중봉이 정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7시가 조금 지나 양재역을 출발한 안내산악회 버스가 가평을 지나 화악터널을 통과하여 주차장에 도착한 시간은 9시 55분쯤으로 기억됩니다. 출발 지점이 해발 870m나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1446m의 중봉까지는 높이로는 576m로 관악산을 올라가는 셈이어서 그리 어려운 산행은 아닌데, 문제는 대부분이 포장된 도로라서 산을 올라가는 재미는 별로 없었습니다. 특히 저는 산에 갈 때 도로를 걷는 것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더구나 포장된 도로는 산을 오르는 재미를 느낄 수 없어 선택할 수만 있다면 항상 피하려 합니다. 안타깝게도 이번에는 피할 수가 없어 할 수 없이 도로를 올라가다가 금강초롱을 찾아보라던 산악대장의 말이 생각나 어느 순간 길가에 보이는 야생화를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들꽃은 노랑물 봉선화였습니다. 산지의 물가나 응달진 습지에서 자라는 1년생 풀로 7월에서 9월에 줄기 윗부분의 잎 겨드랑이에 지름 2cm 정도의 노란색 꽃이 1, 2개 밑으로 드리워 핀다고 합니다. 다음에 나타난 꽃은 동자꽃. 동자꽃이라는 이름은 매우 청초한 꽃이 마치 동자와 같다고 해서 붙여졌다고 하며, 한반도의 깊은 산속이나 비교적 높은 산의 풀밭에서 자라고 꽃은 7, 8월에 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둥근이 질풀, 산지에 나는 여러 해살이 풀로 높이 1m 정도로 자라며 꽃잎은 5개이고 달걀 모양이며 꽃받침 조각도 5개이고 6, 7월에 연분홍색으로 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열심히 찾던 금강초롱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만 있는 특산속의 하나로 가평의 명지산 이북에서 자란다고 합니다. 금강산에서 처음으로 발견되었기 때문에 금강산에서 자라는 초롱꽃이라는 뜻에서 금강초롱꽃이라고 하였다고 하며, 꽃이 순백색인 것을 흰 금강초롱꽃, 흰 바탕에 자줏빛이 도는 것은 설악초롱꽃, 붉은 빛이 도는 것은 오색 금강초롱꽃, 붉은 빛이 도는 자주빛인 것은 붉은 금강초롱꽃이라고 하는데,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것은 설악초롱이며 설악산에는 화채봉 능선을 따라 대청봉으로 오르는 능선상에서 흔히 자라고 있다고 합니다. 이어서 나타나는 수많은 야생화들, 그동안 이름도 모르고 지나치던 꽃들이었는데 참 다양하기도 했습니다. 닭의 장풀이라고도 부르는 달개비가 이렇게 높은 산에서도 자라네요. 6, 8월에 피는 여러해살이 풀 짚신나물, 7, 10월에 피는 여러해살이 풀 등골나물, 산지에서 자라는 6, 8월에 피는 여러해살이 풀 오리방풀, 8, 9월에 피는 여러해살이 풀 꿩의 비름, 숲속 또는 숲 가장자리의 바위지대에서 자라는 참조팝나무, 북부지방 산지에서 자라는 여러해살이 풀 긴산꼬리풀, 7, 8월에 피는 여러해살이 풀 꼬리풀, 장미과에 속하며 산 자락과 계곡 근처에서 자라는 쉬땅나무, 다른 풀들의 향기를 밀어낼 정도로 향기가 강하다는 뜻을 가진 배초향, 전국 각지의 숲 가장자리나 응달에서 자라며 암수의 꽃이 구별되는 병조희풀, 산지의 숲, 습한 곳에 자라는 여러해살이풀 개미취, 산지 숲속에 자라는 여러해살이풀 진범, 이렇게 들꽃들을 너무나 잘 구경했습니다. 길가에 피어있는 들꽃들을 보면서 올라가다 보니 포장도로를 가는 지루함이 어느새 없어지고 야생화 축제를 보고 가는 모양이 되었습니다. 그냥 지나쳐버리고 갈 수도 있었는데 들꽃들을 찾아 열심히 사진 찍는 재미도 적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 어느새 중봉 정상이 코앞에 나타났습니다. 포장도로가 끝나고 중봉으로 올라가는 마지막 200m는 찾는 이들에게 너무 싱겁게 중봉 정상을 오르는 실망감을 느끼지 않을 만큼 조금은 까다로운 길입니다. 그것도 잠시 1446m 중봉 정상이 눈앞에 나타납니다. 정상은 증명사진을 찍으려는 사람들로 조금 붐빕니다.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순서를 기다리는 조금의 번거로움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건 그다지 어려운 일이 아닌데 어쩌죠? 안타깝게도 안개 때문에 멋진 경치를 전혀 볼 수가 없으니 언젠가 다시 찾아와야 할까요?
중봉에서 중서부 지역의 많은 산들이 보이는 조망과 남쪽으로 애기봉을 거쳐 수덕산까지 약 10km에 걸쳐 능선이 펼쳐지는 경관이 매우 수려하다는데, 아쉽지만 저는 중봉 정상임을 알려주는 표지석만 보고 서쪽 38교를 향해 내리막길을 출발했습니다. 중봉에서 해발 350m 38교까지 6.5km는 고도차가 무려 1100m로 매우 가파른 길입니다. 내려오는 길에 가파른 길을 올라오느라 고생하는 사람들을 여러 사람 만났는데 참 힘든 산행이겠다는 생각을 여러 번 했습니다. 그렇다고 내려가기가 편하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수시로 미끄러지고 자칫 발을 잘못 디디면 넘어지기 쉽기 때문에 잔뜩 긴장하면서 내려오려니 체력 소모가 꽤 컸는데 어느 순간엔가 물 흐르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지난주 태풍 카눈이 지나갈 때 내린 비 영향으로 계곡물이 불어 우렁찬 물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은 참 좋았는데 길 곳곳에 물이 흐르는 곳이 있어 걷기가 불편하기도 하고 계곡을 건너가기가 쉽지 않은 곳도 몇 군데 있었습니다. 중간에 계곡물에 발을 담그니 물이 얼마나 차가운지 5초도 못 버티고 발을 꺼내기를 여러 번 반복하면서 피로를 풀 수 있었습니다. 계곡을 한참 더 내려가니 조무락골의 물이 훨씬 많아졌는데 산악회 버스 출발 시간이 1시간 반이나 남아있어 모처럼 깨끗한 물에 다시 발을 담그고 6시간에 걸친 화악산 산행을 마무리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